전화 받았다가 담당자 찾을 때 "Wait!" 하고 소리치시나요? 정중하게 연결하고 기다리게 하는 표현 딱 세 개만 외우세요. 첫 번째, Could you hold on a second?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 Wait 대신 hold on 붙들고 있다를 쓰세요. 앞에 could you를 붙이면 세상에서 제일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. Could you hold on a second? I'll check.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 제가 확인해 볼게요. 두 번째, I'll put you through. 연결해 드릴게요. 이게 진짜 비즈니스 영어의 꽃이죠. 전화를 구멍에 통과시켜 through 놓아준다 put는 뜻으로 담당자에게 연결할 때 무조건 쓰는 표현입니다. I'll put you through to the marketing department. 마케팅 부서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Let me check if he is available. 자리에 계신지 확인해 볼게요. 무작정 돌렸다가 담당자 없으면 낭패죠? 먼저 체크하겠다고 말하면 일 잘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. Please hold on. Let me check if she is available. 잠시만요. 자리에 계신지 확인해 볼게요. 복습해 볼까요? Could you hold on a second? I'll put you through. Let me check if he is available. 이런 표현들부터 쓰기 시작하면 영어가 훨씬 쉽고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.